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동원참치 M18호 세트가 파격 할인, 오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참치를 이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부직포백까지 함께 드립니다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동원 프리미엄 CP 선물세트 일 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참치 세트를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삼만 육천칠백칠십 원으로 득템할 기회. 온 가족에게 최고의 선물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동원 스페셜 오 호 참치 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의 최고의 품질을 경험하세요. 맛있는 참치로 즐거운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동원 참치 살코기 고추참치 열두 캔 세트가 이만 팔백팔십 원에 든든한 식사 준비, 간편한 반찬 걱정 끝. 지금 바로 맛있는 참치 통조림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동원 참치 세트 O-24호 삼 세트를 놀라운 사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온 가족에게 넉넉하게 즐거움을 선사할 특별한 기회.